과연 편입영어 강사가 수능 영어 문제를 풀었을 때, 자, 2025학년도 문법 정답은 수능 영어랑은 완전 다릅니다. 편입 문법 문제랑 거의 흡사합니다. 와, 이거 수능 문제에서 어려운 거 갖고 오셨는데요. 때는 훨씬 편입 영어 어려운 게 사실인데, 안녕하세요, 저스틴입니다. 저는 지금 편입학원에서 수업을 하고 있는 편입영어 강사입니다. 과연 편입영어 강사가 수능 영어 문제를 풀었을 때 제대로 문제를 <laughs> 맞힐 수 있는지 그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고요. 어찌 보면 저스틴은 지금 문법 과목을 18년 동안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되게 수업하는 문법 문제에 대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문제니까 풀이 시간 5분 정도 드릴게요. 시작.
자, 2025학년도 문법 문제는 정답은 저는 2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as가 접속사인데 접속사 뒤에 patients라는 복수명사를 주어 자리로 썼습니다. 그리고 뒤에 쓸데없는 수식어 다 뺐을 때 patients 복수기 때문에 뒤에는 복수동사가 필요한데 단수동사 knows가 나와서 복수동사인 know로 바꾸는 거를 정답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024학년도는 제가 정답 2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딱 보니까는 누가 보이냐면 which라는 관계대명사가 보입니다. 자, 우리 관계대명사 뒤에는 불완전한 절이 나와야 되는데요. 삼형식 구조로서 너무나도 깔끔하게 완전한 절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 which를 전치사를 with를 써서 with which로 바꾸도록 할 거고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에는 무슨 절이 나온다? 완전한 절이 나오게 된다. 그래서 29번 문제 2024학년도 정답은 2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2023학년도는 정답 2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에 them이라는 대명사가 보이는데요. 대명사의 첫 번째 시험 문제는 그냥 무조건 일단 수일치입니다. 수능에서도 많이 나오지만 편입에서도 엄청 많이 나옵니다. 대명사의 첫 번째 시험 문제는 무조건 뭐라고? 수일치. 단 하나만 더 추가하겠습니다. 대명사의 두 번째 시험 문제는요, 무조건 격을 물어보는 겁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주어가 people입니다. 근데 people인데 2번에 them, 복수를 복수로 받아서 맞는 것 같은데 우리 이거 기억해야 돼요. 주어랑 목적어랑 똑같을 때는 누구 써야 돼? 재귀 대명사. 그래서 29번 문제 2023학년도 정답은 2번인데 themselves 재귀 대명사로 바꾸는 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인트를 딱 보니까 이 문제는 정답이 4번입니다. 자, 기본만 할게요. that 뒤에는 완전한 절이 나오고요. what 뒤에는 불완전한 절이 나옵니다. 지금 what 뒤에 완전한 절이 나왔습니다. 완전한 절이 나왔기 때문에 이 what을 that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시험에 따라서 간결하게 하라고 했는데 설명하고 싶어서 미쳐버릴 것 같아. 자, 아까 전에 2022학년도 문제랑 거의 흡사한 문제인데요. 5번의 what 정답으로 가겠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what 뒤에는 불완전한 절이 나와야 되는데 완전한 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까는 우리 that 쓸래 what 쓸래가 나왔는데 이 문제는 what 쓸래 how 쓸래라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how도 뒤에 완전한 절 나오고요. what은 뒤에 불완전한 절 나와서 문맥상 저는 정답을 5번의 what을 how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다 맞추셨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18년 동안 이 문법 수업을 하다 보니까 원래 PD님이 저한테 요청하신 게 문제만 빨리 풀어달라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 기획과 좀 다르게 <laughs> 해설까지 진행을 해봤습니다.
네, 그럼 혹시 편입 강사가 느끼기에 수능 문법이랑 편입 문법이 차이가 나는지 완전 솔직하게.
완전 솔직하게?
솔직히 편입 영어랑 수능 영어랑은 완전 다릅니다. 그러니까 영어는 영어입니다. 그런데 문제 유형하고 난이도가 다릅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퉁쳐서 얘기하는 겁니다. 수능 영어가 난이도가 좀 중하라고 치면은요, 편입 영어는 난이도가 중상, 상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편입 영어가 문제 유형 난이도가 훨씬 어려운 건 사실이다. 그런데 문법은 좀 다릅니다. 편입에서도 물론 어려운 문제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근데 어려운 문제가 전체적으로 나올 수 있는 확률이 100% 중에 10% 미만? 문법은 문장의 법칙이죠. 그러니까 문장의 법칙은 정해져 있다 보니까 그 중에서 중요한 것들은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지금 수능 영어 문법 문제를 풀어봤는데 편입 영어랑 비교했을 때 난이도 살짝 밑에 편입 문법 문제랑 거의 흡사합니다. 물론 여기서 좀 더 제가 포장을 하면 조금 편입은 좀 더 들어가는 문제들이 나오는데 제가 먹고 살려면 그 예외적인 거를 지금 여기서 강조를 해야 됩니다. 근데 그거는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너희들 이러니까 편입 준비해야 돼. 나 내 수업을 들어야 돼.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그건 사실과 좀 다릅니다. 왜? 시험에 거의 안 나오거든요. 편입 문법은요, 나오는 것만 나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기초 수업을 할 때 우리 학생들이 중학교, 고등학교에 썼던 그 수업 내용을 많이 활용해서 자료를 만들어서 수업을 합니다. 그러니까 편입 영어로 봤을 때는 훨씬 편입 영어가 어려운 게 사실인데 지금 저스틴이 담당하고 있는 문법 과목으로 보자면 큰 차이는 없다.
문제만 보시고 수능인지 편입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PD님한테 시험지를 두 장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 페이지가 있고 두 번째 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냥 솔직하게 가겠습니다. 와, 이거 수능 문제에서 어려운 거 갖고 오셨는데요. 전체적인 난이도나 문제 유형으로 봤을 때는 물론 수능 문제에서도 좀 문제 난이도가 있는 쪽이긴 하지만 솔직히 첫 번째 페이지는 수능 문제 유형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페이지가 전형적인 편입 유형입니다. 편입은요, 어떤 식으로 문제가 많이 나오냐면 독해에서 이제 빈칸을 뚫어놓고서 빈칸을 채운다. 우리가 문장 완성, 편입에서는 논리 완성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너가 편입에 합격을 할래 합격을 못할래 문제는 논리 문제로 많이 갈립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문제의 형태나 이런 걸 봤을 때 지금 논리 문제 쪽으로 많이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게 2페이지다 보니까 1페이지는 수능 문제인 것 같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 생각으로는 2페이지가 전형적인 편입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정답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편입을 시작하게 된 이유가 수능 실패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혹시 수능이랑 편입 어떻게 다르게 접근해야 하는지.
거의 다 그렇죠.
자, 일단 편입이 좀 달라진 게 뭐냐면 지금 말씀하셨지만 수능에 실패했던 학생들이 편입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이런 식으로 한번 얘기 한번 해볼게요. 옛날에는 편입 준비를요, 지방대를 다니고 있는 학생들 아니면 전문대를 다니는 학생들이 편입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편입이 좀 달라진 게 뭐냐면 인서울 4년제를 이미 다니고 있는 학생들도 편입 준비를 생각 이상으로 많이 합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인서울 4년제를 다니고 있다는 건 기존에 영어 수학을 공부를 좀 했던 학생들이 많이 있겠죠. 근데 그 학생들이 많이 유입됐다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다른 입시에 비해서는 훨씬 더 쉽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제일 고민하는 게 뭐냐면 과연 내가 편입에 합격할 수 있을까? 제가 장담하건대 편입은 다른 입시에 비해서 훨씬 더 쉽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 이 영상을 보는 즉시 고민하지 마시고요. 가장 중요한 게 에듀윌 편입 믿고, 그리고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저스틴 믿고, 이 영상을 언제 볼지 모르겠습니다. 편입 준비 시기가 많이 확보된 학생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시험이 얼마 안 남은 학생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너무 고민하지 말고 자기한테 주어진 환경 안에서 할 수 있는 거 차근차근히 하면은 충분히 편입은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니까 하루빨리 공부 시작하시기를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하반기에 들어선 편중생분들한테 화이팅 인사 하고.
네.
오늘 촬영 날짜가 6월 16일, 6월 중순에 딱 그 날짜입니다. 이제 어찌 보면 이제 한 2주 정도 지나서 이제 7월부터 시작해서 이제 하반기에 접어들고요. 7, 8월 달에 공부하는 게 사실 되게 힘듭니다. 왜냐면 날씨 영향 때문에 너무나도 덥고요. 수면을 제대로 못합니다. 어찌 보면 잠도 제대로 못 자. 날씨 더워, 또 비도 와, 또 끄급해, 또 습해. 7, 8월 달에 그 힘든 상황 안에서 우리 학생들이 꿋꿋하게 잘 버티시고요. 또 9월, 10월, 11월, 12월 마지막 마무리 잘 했을 때 합격의 가능성이 훨씬 더 커지고요. 편입 준비생들의 특징이 뭐냐면 막판에 많이 무너집니다. 시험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시험에 가까울수록 편입생들이 많이 무너져요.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생각보다 점수도 안 나와, 또 체력적으로도 많이 힘들어. 그때 반대로 얘기했을 때 남들이 흔들릴 때 같이 흔들리지 마시고요. 본인이 조금이라도 공부를 더 열심히 한다면 합격의 확률은 좀 더 올라가겠죠. 그래서 슬럼프에 빠진다, 이제는 하반기라면 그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학생들 본인한테 주어진 환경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한번 노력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가고요. 에듀윌 편입 파이팅이고요. 저스틴도 파이팅이고요. 이 영상 보는 학생들은 더더더 파이팅입니다. 고민하지 마시고요. 고민보다 고입니다. 하루빨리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예.
에듀윌.